안녕하십니까. 신동기 인문교육연구소 대표 신동기입니다. 오늘은 돈에 대한 오해, 돈과 문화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돈은 애인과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랑할 때는 돈처럼 좋은 게 없다는 이야기죠. 애인처럼 좋은 게 없다는 이야기죠. 근데 헤어지면 어떻습니까? 가장 증오하고 가장 미워하고 하는 존재가 애인이란 이야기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바로 돈을 대할 때 애인처럼 대한다는 이야기죠. 실제 우리 현실 생활에 있어서는 어떤 행동을 하고 하는 모든 원인이 대부분은 돈입니다. 그러면서 또 어떤 때는 돈을 굉장히 증오하고 돈이 필요 없다고 하기도 하고 이렇게 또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뭐 무소유, 굉장히 좋아하죠. 무소유. 그렇죠? 그러니까 돈에 대해서는요, 중간이 없습니다. 중용이 없습니다. 극단입니다. 굉장히 돈에 대해서 집착하거나 아니면 돈을 굉장히 저주하거나, 사실 돈은 가치 중립적인데요. 근데 돈과 문화의 관계에 있어서 보면은 돈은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문화라는 것은 바로 우리 행복 지수를 높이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요즘 한류가 굉장히 세죠. 뭐 우리나라 문화, 그러니까 우리나라 영화라든지 뭐 드라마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동남아를 비롯해서 나가기 시작하다 지금은 이제 유럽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최근 들어서는 K-팝 열기가 굉장히 뜨겁죠. 근데 그렇게 이제 K-팝 열기가 뜨겁고 영화가 나가고 그런 이제 문화적인 그런 요소들이 해외에 많이 이렇게 진출하면서 또 우리나라 기업들이 또 상품도 더 많이 팔리고 있다고 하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근데 제가 볼 때요, 한류 문화가 외국으로 많이 나가니까 상품이 많이 팔린다가 아니고 상품이 많이 팔리게끔 생산성이 향상되고 기술이 향상되고 했기 때문에 오히려 한류가 나갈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과관계, 원인과 결과를 따진다고 할 때 어느 쪽이 더 원인이냐를 따져본다고 할 때 경제적인 부분이라는 이야기죠. 그 나이라는 교수는요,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요, 이 소프트 파워와 하드 파워, 한 국가가 지니고 있는 요소를 소프트 파워와 하드 파워로 이렇게 나눴습니다. 하드 파워는 뭡니까? 바로 어떤 그 군사력이라든지 경제력이라든지 이런 것이 하드 파워입니다. 소프트 파워는 뭡니까? 종교라든지 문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소프트 파워인 거죠. 그래서 한 국가의 어떤 패션이나 아니면 어떤 뭐 음악이나 아니면 어떤 뭐 드라마나 이런 문화적인 요소들이 높게 평가를 받는다는 이야기는요, 그 국가의 하드 파워가 그 정도 같은 수준이 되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드 파워는 전혀 안 되어 있는 상태인데 그 나라의 소프트 파워만 굉장히 각광을 받는다. 그런 일은 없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뭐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현대자동차라든지 그러한 어떤 세계적인 글로벌 기업이 등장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어떤 한국, 우리나라의 문화들 또는 우리나라의 어떤 그런 소프트웨어들이 외국에서 굉장히 이제 관심을 끌게 되고, 또한 그런 것들이 다시 역으로 이제 하드 파워 쪽에 또 영향을 미치면서 훨씬 더 수출이 늘어나고 한국 제품들이 더 많이 팔리는 그런 결과들을 가지고 오게 된 거죠. 그래서 돈과 문화는요, 굉장히 밀접한 요소입니다. 그러니까 밀접한 관계입니다. 우리가 문화하면은 르네상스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죠. 그 르네상스는요, 결국 돈의 힘입니다. 르네상스는요. 그래서 우리가 르네상스 하면은 바로 15세기 초반 때 이제 피렌체에서 시작을 했다고 이렇게 이제 봅니다. 근데 피렌체에서 시작을 했다고 보는데, 이 많은 사람들이 주로 이 메디치 가문을 많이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메디치 가문이 자기의 사재를 털어서 바로 그 이제 문화 전문가들을 굉장히 양성을 했기 때문에 피렌체에서 그렇게 이 르네상스가 시작이 됐다 하고 보는데, 그것도 일견 맞습니다. 근데 크게 볼 것 같으면은 그것만은 아닙니다. 바로 피렌체는요, 어떤 역할을 했었냐면요, 교황청이 전 세계에서 걷어들이는 수입, 그 돈을 관리를 어디서 했냐면 바로 피렌체에서 했습니다. 그러니까 피렌체에서 돈이 돈 겁니다. 돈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돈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몰리고, 또 사람들이 몰리다 보니까 천재들도 몰리고, 그러면서 동기부여를 받고 하면서 거기에서 르네상스라는 어떤 중세를 깨우는 새로운 움직임이 시작됐던 거죠. 그러니까 그건요, 바로 그 르네상스가 시작되면서 그러니까 신이 인간을 억압하는 중세 천년을 살았는데 인간이 중심이 돼야 된다. 그러면 인간이 중심이 되는데 그러한 어떤 사조라든가 구체적인 모습을 어디서 가지고 올 거냐. 그걸 바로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이제 많은 것을 가지고 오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많이 가지고 왔는데, 바로 그리스 로마 신화의 중심지인 아테네가 바로 그리스 로마 신화의 중심이 되었던 이유 역시 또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 돈 때문이었습니다.
아테네를 중심으로 한 그리스 폴리스 국가하고요, 페르시아하고 전쟁이 일어났던 게 바로 BC 492년부터 BC 479년까지 바로 페르시아 전쟁입니다. 우리 영화 300이라는 영화로 굉장히 이제 그 페르시아 전쟁이 또 많이 이제 우리한테도 익숙하죠. 근데 그 페르시아 전쟁이 BC 479년에 끝나고 난 다음에 혹시 또 페르시아가 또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그러면 우리가 기금을, 돈을 모아가지고 미리 전쟁을 준비를 하자. 탱크도 사놓고 비행기도 사놓고 이를테면요. 그렇게 하면서 그 델로스 동맹이란 걸 맺어가지고 그 동맹 기금을 모아가지고 관리를 했는데 그 동맹 기금을 어디서 관리했냐면 바로 아테네에서 관리를 했던 거죠. 그래서 거기에 돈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몰리고 소피스트가 몰리고 그러다 보니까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가 나오고 거기서 민주주의가 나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돈이 있어야지, 돈이 몰려야지 사람이 몰리고 하면서 거기서 문화가 만들어진다는 이야기죠. 근데 피렌체에서 시작된 르네상스는요, 어디로 이제 옮겨지냐면은 로마로 옮겨집니다. 그래서 로마에서 바로 식스투스 이제 4세라는 그 이제 교황, 그 다음에 또 레오 10세. 레오 10세는 바로 누구냐면요, 이 메디치 가문이 피렌체를 이끄는 데 있어가지고 이 세 명의 그 리더들이 나옵니다. 바로 코시모, 피에로, 그 다음에 로렌초라는 세 명. 그러니까 다 이제 그러니까 코시모의 아들이 피에로고 피에로의 아들이 로렌초인 거죠. 그래서 3대에 걸쳐 가지고 이제 그 문화 전문가들을 굉장히 이제 지원하는 그런 역할들을 한 거죠. 근데 로렌초의 둘째 아들이 바로 이 로마 교황 레오 10세입니다. 그래서 바로 식스투스 4세 때 뭘 만들었냐면요, 식스투스 4세 그 로마 교황이 아카데미아 로마라는 로마나, 아카데미아 로마나라는 바로 연구소를 만든 거죠. 그래서 거기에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든지 미켈란젤로, 그다음에 이 라파엘로, 이런 인물들을 이제 모셔다가 시스티나 대성당 그림을 그리게 한 거죠. 그리고 레오 10세 마찬가지입니다. 그 레오 10세 같은 경우는요, 이 예술, 문화의 힘이 얼마나 큰지 진짜 또 잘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 레오 10세 때 프랑스 왕인 프랑수아 1세하고 이 회담을 하는데 어떤 사람들을 데리고 나갔냐면은 자기 뒤에 포진을 시켰냐면은 레오나르도 다빈치, 미켈란젤로, 라파엘로 세 명을 포진시킨 거죠. 프랑수아 1세 역시 그 문화에 대해서, 예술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았던 인물이었죠. 그래서 레오 10세가 굉장히 성공스럽게 그 회담을 마칠 수가 있었던 거죠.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그 모나리자 그림은요, 지금 루브르 박물관에 있습니다. 실제 가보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작습니다. 그럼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다 아시다시피 바로 피렌체가 자기 이제 고향인 거죠. 근데 왜 조국인 이탈리아의 그 명작품인 모나리자를 이탈리아에 남기지 않고 프랑스에 남기게 됐을까? 그것은 바로 그 레오 10세하고 바로 회담을 했던 프랑수아 1세가 레오나르도 다빈치를 너무 좋아해서 바로 남프랑스에 있던 자기 별장을 레오나르도 다빈치한테 내줍니다. 그래서 아무 조건이 없었어요. 그냥 거기서 살아라. 당신이 프랑스 땅에 있는 것만으로 해서도 나는 너무 기쁘고 영광이다. 거기서 살다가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이제 죽었죠. 그래서 죽을 때까지 자기가 항상 가지고 다녔던 작품이 바로 모나리자입니다. 그리고 그 모나리자는 그런 연고로 해서 이 프랑스 땅에 남게 됐고, 오늘은 루브르 박물관에서 전 세계인들을 불러 모으고 있는 거죠. 그래서 바로 르네상스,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르네상스의 마지막 단계는요, 베네치아에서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이 베네치아는요, 이탈리아 북동쪽에 있는 이 이제 바닷가 이제 지역인 거죠. 그래서 베네치아는요, 1492년 이 콜럼버스가 대항해 시대를 시작하기 전까지 바로 이 아시아에서 나는 그런 재화들을 유럽에 뿌려주는 그 distributor 역할을 했던 인물들이 바로 베네치아 상인들입니다. 그래서 셰익스피어에 나오는 어떤 그 상인들도 바로 어디입니까? 베네치아 상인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베네치아는 그런 유통을 담당함으로 해서 엄청나게 많은 이제 부를 모았던 거죠. 그래서 바로 그런 부의 바탕이 있었기 때문에 그 르네상스 피렌체에서 시작해서 로마를 거쳤던 그 르네상스 마지막 마무리를 바로 베네치아에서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바로 르네상스는 돈으로 시작해서 바로 돈으로 끝난 거죠. 돈이 있었기 때문에 바로 그런 문화를 일으킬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문화는요, 결국 돈을 필요로 합니다. 근데 돈은요, 문화를 그 반대급부로서 구속을 하려 들면은 안 됩니다. 우리는요, 문화가 돈을 필요로 하고 그 다음에 돈이 그 대가로서 문화를 구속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봅니다. 대표적인 게 뭡니까? 광고인 거죠. 광고요. 그래서 광고, 요즘 대부분의 광고들은 뭡니까? 어떤 내용은 문화인데 실제 거기서 추구하는 것은 뭡니까? 어떤 경제적 효과를 추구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한 국가를 구성하는 요소가 문화, 경제, 정치 세 가지인데, 정치는 정의 실현, 그 다음에 경제는 이익 실현, 문화는 자기 실현 또는 의미 실현이라는 이야기죠. 근데 정치와 경제는 문화에서 에너지를 가지고 오고 문화는 자체 내에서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근데 그 문화가 경제 영역으로 편입이 될 것 같으면은 결국은 문화는 경제가 되고 말고 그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문화는 소멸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결국 정치와 경제도 같이 힘을 잃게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돈과 문화는 함께 가는 것이고, 그 다음에 돈은 문화를 그렇게 구속해서는 안 된다. 이런 부분도 우리가 한 번 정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